형제 자매님들 안녕하세요. 네, 저희는 익산교회 멋쟁이 고성훈,
장인혁,
문승혁, 양지혁입니다. 음.
네, 감사합니다. 여기 오신 모든 분들 주님의 이름으로 환영합니다.
환영합니다.
네, 정말 감사합니다. 네, 들어오시면서 작은 팜플렛 하나 받으셨죠? 네, 거기 뒤에 보시면 은혜찬송 이백삼십팔 장 우리가 걷는 이 길은 보시면서 함께 찬양하실 텐데, 찬양하시기 전에 더욱더 명철한 상태로 찬양의 밤에 임하기 위해서 앉아 계신 왼쪽에 계신 분 어깨 먼저 주물러 드리겠습니다. 네, 시원하게 옆구리도 쿡 찔러주시고, 네, 다 되셨다면 오른쪽 분은 다음번에 다음 찬양의 밤 때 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다 몸 푸셨으니까 이제 팜플렛 보시고 찬양 함께 하시겠습니다.
우리가 걷는 이 길은 보기에 좁고 험하며 잔등이 매우 적어서 외롭지만 이 길 끝에는 우리 주님이 계셔 우리를 그 품에 안아주시리. 세상 사람들 우리들을 보며 어리석다고 조롱하지만 이 길을 가는 자마다 영원히 주와 살리라. 우리는 함께 이 길을 선택한 영원한 주의 나라의 백성이기에 서로 도우며 서로 손을 잡아주며 이 길을 함께 걸어갑시다. 세상 사람들 세상 사람들 우리들을 보며 우리들을 보며 어리석다고 조롱하지만 이 길을 가는 자마다 영원히 주와 살리라. 이 길을 가는 자마다 영원히 주와 살리라.
네, 함께 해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네, 남은 찬양의 밤, 남은 시간도 좀 더, 아, 더욱더 은혜로운 시간 되시길 바라겠습니다. 또 앉아 계신 자리 끝까지 지켜주시고 함께 해주시면 정말 감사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저희는, 저희는 익산교회 멋쟁이 고성은
장인혁, 문승혁, 양지혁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